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근심하게 되는 절대 필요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나그네라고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나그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해하고 깨달아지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지구촌이라는 곳에 태어나서 또 이 땅에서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면 그것으로 끝난 것이라 많이 그렇게 옛날엔 생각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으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장차 영원한 나라가 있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곳은 본향이 아니고 장차 있을 그 나라가 본향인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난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든 상관이 없이 자기 원하는 대로 살다가 가면 되겠지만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상급도 주시고 책망도 하시고 또 우리를 영원한 나라를 기업으로 주셔서 영원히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많은 선진들을 보면 처음부터 신앙이 좋았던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믿음을 보면 베드로를 본다 해도 그렇게 큰 믿음으로 변화된 믿음을 갖지 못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서를 기록할 당시에는 베드로의 신앙을 보면 아주 영적인 깊이가 있고 또 많은 고난과 그 당시의 핍박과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수제자로서 겪는 여러 가지 핍박이랄까 이런 것들은 사실 말할 수 없을 만큼 심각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그가 깨닫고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이러한 고난과 시험이 결코 우리에게 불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장차 있을 그 나라의 영광과 존귀와 그 나라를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임을 깨달았다는 거죠. 이런 섭리를 깨닫지 못하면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서 오랜 시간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 하시고 또 깨닫게 하셔서 이 고난이 너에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유익한 것이다. 그래서 베드로의 서신서에는 복음서와는 확연히 다른 인내심 있고 담대하고 성령에 의해 순결해진 베드로를 볼 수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나니까 인내심도 있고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니까 담대함도 있고 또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다 보니까 성령에 의해서 그 심령이 순결해지고 깨끗해진 그러한 베드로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시련으로부터 돌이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미래의 영광을 보게 했으며, 이게 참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이 세상의 틀이라고는 그 틀 안에서 우리는 살아왔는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환경을 조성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일들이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자라게 되고 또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케 될 수 있는 길이 열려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래의 영광을 보게 되고 또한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게 했고 그에 따른 상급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베드로가 세상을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경험을 하고 살아왔겠어요. 어부로서 나름대로 자기의 생활 패턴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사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베드로는 깨닫게 된 것이죠. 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는 상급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고난이란 신앙의 연단과 성화의 방편일 뿐임을 믿고 끝까지 인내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느 부분에 훈련되고 연단되어져야 되는데 그 연단되어지는 것은 우리 마음에 내게 주신 이 환경이 나에게 큰 유익이 됨을 알 때 감사함으로 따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고통이라는 것은 교만과 육적 안일함을 우리 마음에서 끌어내기 위하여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고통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부패하고 상한 것들, 교만하고 이기적이고 타락한 본성들을 끄집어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을 따르는데 아니라고 한 것들을 끄집어내서 그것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적인 사람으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이 어려운 이 현 세대에서 우리를 이끄셔서 구원에 이르도록 보호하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인간의 구원을 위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협력 사역을 수행하신 사실을 간략히 진술합니다. 즉 성부 하나님께서 그 미리 하신 예정에 따라 선택하신 자들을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을 통하여 성자 하나님께서 그의 피로 깨끗하게 씻기시고 그에게 복종케 하심으로 구원 사역을 완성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면 진리 안에 순종하는 것이 기쁨이고 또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절에도 보면 곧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예수님의 피뿌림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를 죄에서 씻어주시고 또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그런 은혜인 것입니다. 성령은 사람들을 구별하여 천국의 부르심에 맞도록 하기 위해 그들을 거룩하게 하셔서 성도들로 하여금 그리스도께 전적 순종을 가능케 하며 그의 피로 뿌림을 얻도록 효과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일까? 우리는 현재 이 땅에서 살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성경 말씀에 이런 생각이 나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그래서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통해서 지식을 터득하고 또 많은 것들을 습득하며 살아가는데, 그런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부딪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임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세상에 살아가는 방식은 자기 기준이 돼서 이기적이고 도전적이고 또 자기의 목표를 세워서 성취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때로는 양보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손해보는 삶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러한 삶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장차 본향을 준비하는 그런 삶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소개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한 사명을 받아 파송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라는 말은 보내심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보내시는 자가 보내심을 받은 자를 택하여 사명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처음부터 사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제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서의 특징을 보면 사도라는 단어가 많이 그렇게 안 나옵니다. 사도행전에서 그들이 보내심을 받아 성령을 받고 나서 사도들의 행전, 사도들의 그 사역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자로서 철저하게 배우고 제자의 삶을 살면서 준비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보내시는 것이죠. 사도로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사명에 대한 뚜렷한 목적은 1장 7절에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방하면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소망의 말씀으로 이렇게 권면하잖아요. 베드로가 지금 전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시련과 이 고통은 장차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그 목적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도리어 인내하고 감사하고 따르라, 이렇게 지금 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목회의 목적도 사실 이런 목적이 돼야 됩니다. 세상에서 잘 살고 건강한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내가 그 어려움 속에서도 내 믿음을 지키고자 참 힘들게 따라온 것을 내가 안다. 그러면 그냥 이루에 눈물이 막 나올 것 같아요. 그 소리 듣는 게 우리에게는 가장 큰 은혜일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회 목적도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수 있도록 신앙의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목적에 의해서 성도들을 이끌고 본인도 우리 목회자들 스스로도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거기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연단을 위해 다가오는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그러면 이 시련을 통해서 근심할 수밖에 없지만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세 번째, 근심하게 되는 절대 필요성. 우리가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데 절대 필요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믿음인데, 믿음을 확실하게 시련을 통해 정금같이, 정금보다 귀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굳건히 세워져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노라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한 환경을 통과하지 않으면 실제 어떠한 문제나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의 믿음은 전혀 보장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한 환경을 감사함으로 감당하고 참고 인내하고 갈 때 그곳에서 우리는 많은 부분에 성장합니다. 자라가고 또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지죠. 이 어려움들을 통과하고 나면서 많이 사람들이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성장한 모습을 볼 수 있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어가는 모든 일들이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아니하고 참 부딪히고 힘든 이런 상황들 때문에 우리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결정을 하고 또 그 결정에 따라서 그냥 살아가면서 장차 있을 본향에 대해서 준비를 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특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우리가 세상적이나 어떠한 상황에서 어렵고 힘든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통과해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것을 반전시켜라. 그리고 나면 거기에서 얻어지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도 깨닫게 되어지고 우리의 마음속에 단련되어져서 이제는 굉장히 깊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품으로 세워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시는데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이 시험. 그때 로마서 4장에 보면 하나님은 없는 가운데 있게 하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이삭을 데리고 번제를 드리러 가는데, 막상 번제를 드리려고 할 때 이제는 하나님께서 본심이 아니기 때문에 급해진 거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그 칼을 아들을 손대지 마라. 내가 이제야 나를 온전히 경외하는 줄 내가 아노라. 하나님이 완전히 인정을 하는 거죠. 너의 믿음을 내가 이제 인정한다. 내가 너의 그 참고 따라온 믿음을 내가 이제는 인정해 줄게. 우리 성도들이 이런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다가오는데 우리가 그것 때문에 못 견뎌하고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근심하고 막 이런 것들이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사실 옵니다. 그러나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믿음에 연단하시는구나. 나를 정말 귀하게, 영혼을 귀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끄시는구나 하고 그런 부분에서 참고 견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철저하게 시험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시험할 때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얼마든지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인데 그냥 뭐 모든 상황이 현실적으로 그냥 어려움 속에 막 넣잖아요. 어떤 용광로 속에 들어가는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어지잖아요. 그럼 그 용광로 속에서 불순물이 제거되어져야 되는데 용광로 속에서 견디지 못해서 뛰어나오고 하는 게 우리 인생들의 그 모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면서 지금은 그게 당연하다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조금도 어려움과 어떤 시련이 오면 그거를 못 견뎌하고 굉장히 지금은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우리 시대나 우리 전 시대의 그 부모님들의 상황을 보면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참 인내하고 견디면서 자녀들을 양육하고 또 가정을 지키고 이렇게 해왔던 걸 보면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날에는 너무 쉽게 이런 부분들이 무너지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천국을 이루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완성시켜 나가는 것이 우리 믿음으로 성취해야 될 방법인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목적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타락한 본성 때문에 온전히 진리에 복종할 수 없는 타락한 본성을 끌어내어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 속에 있는 찢기들을 그냥 휘저어야 돼요. 그 시련과 고난, 아픔 이런 것들이 때로는 우리 속에 있는 깊은 내 마음 속에 있는 것들, 버려야 될 것들, 타락한 본성에 나오잖아요. 그냥 성격이 <laughs> 나오잖아요. 화가 나면 사람이 아주 그냥 달라져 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끄집어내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거를 깨뜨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서 온전하고 온유하고 사랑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만드시고자 하는 계획에 의해서 끄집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부분에서 나를 비춰본다면 내 안에 아주 강력한 힘이 고집이나 것들로 아주 강력하게 그냥 달라붙어 있는데, 이걸 끄집어내는 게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냥 그것을 끄집어내서 완전히 그냥 깨뜨려버리고 완전히 그 부분을 벗겨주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이런 부분들, 그냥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 우리 내면의 나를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주어지는 그런 환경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고난과 시련을 통해 우리 안에 교만과 이기적인 성품, 안일함과 우리 마음에서 제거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꾼이 고난이라는 도구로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서 말씀하시듯이 너희가 지금 겪고 있는 것은 그 고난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고 너희에게 평안을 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간섭하지 않으면 편안하게 그냥 세상 왜 왔는지 뭘 준비하고 사는지 모르고 그냥 가는데, 그런 사람들은 도리어 세상에서는 행복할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가서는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고난이 유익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71편에 그렇게 말하죠. 고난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내면의 성장, 그리고 영적인 축복이 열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내면의 변화, 내면의 성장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게, 우리 내면이 부패하고 완전히 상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썩어진 거잖아요. 이것들을 그냥 씻어내버려야지, 그 시궁창 같은 거 놔둬서 뭐 하겠어요. 그냥 깨끗하게 씻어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거기에 새 생명을 붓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으로 채워지는 것, 이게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에게 이런 환경도 주시고 하는데, 그 환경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지라 나의 필요한 것도 준비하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하고, 삶 속에서는 감사와 기뻐하고 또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방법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내면의 우리의 속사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좀 달라지는 모습이 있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을 겪을 때 사람들은 자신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는 거죠. 참 우리 그 고집 하나도 제대로 안 되죠. 우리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강박감도 좀 하나님 깨뜨려 주시고 변화시켜 주세요. 이러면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리하여 신앙의 깊이를 더하는 계기가 됩니다. 고난에 대한 반응이 성숙한 신앙의 척도가 됩니다. 고난을 맞이했을 때 아이고 아파 힘들어하고 막 그렇게 어린아이 같은 땡깡 부리듯이 하지만, 신앙이 성숙한 사람, 신앙의 깊이가 있는 사람은 이제는 좀 더 하나님께서 이 일도 반드시 유익하게 하고 넘어가게 하실 거야. 통과하게 하실 거야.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더 큰 은혜를 부으실 거야 하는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죠. 고난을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영적으로 성장하면서 영적인 사람으로 성숙하게 됩니다. 육적인 사람은 아무리 믿음이라 말하지만 하나님의 진리에 순종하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에 따라 행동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선한 행위를 한다고 말하고 선포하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는 관계없이 자기 의지로 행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고난과 연단을 통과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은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저주하거나 폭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의 나타나는 그 사람의 어떤 특징이죠. 하나님은 완전한 자들만 들어 쓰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따라 본질적으로 변화되어 진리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냥 본질적으로 변화돼서 진리에 순종하도록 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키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냥 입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불평만 하고 일하는 것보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시켜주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고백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만드세요. 그래 우리도 지금 하나님께서 일을 시켜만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고백을 드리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자원하는 심령에 하나님 기뻐하시고 함께할 줄을 믿습니다. 진리에 순종하지 않으면 직분이 있어도 불신자입니다. 겉으로 어떤 직분을 가지고 집사, 장로, 목사 어떤 직분이라도 진리에 순종하지 않으면 불신자죠. 육신에 속한 자입니다. 요즘 기독교는 철저하게 세상의 쓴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에서 많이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에서 벗어나면 하나님이 어떤 매를 사용하시죠? 세상의 매를 사용하시잖아요. 그럼 당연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세상이 기독교를 지금 탄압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아니라 기독교가 예를 들어서 손양원 목사님 같은 그 사랑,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나타나지면 세상이 달라져요. 얼마나 좋은 세상으로 달라집니까? 지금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채찍을 들어서 너 좀 돌이켜라. 제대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혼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라. 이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줄 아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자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하고 진리에 서야 됩니다. 진리를 나타낼 수 있는 자로 세워져서 이 세상은 교회가 엄청나게 필요하거든요. 교회가 우리를 살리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살리는 역할을 해서 그 중요한 역할을 위해서 바로 세워져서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에서 많이 벗어나 있는 데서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